안녕하세요. 브리즈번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시작을 이상한 화면으로 시작했습니다. 우편물이 하나 와 있고 그 우편물에 좀 더럽고, 이 우편물은 긴 말 안하고 그냥 제 우편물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디테일을 다 지웠으니까 이게 뭐 누구 건지. 요즘 브리즈번에 비가 많이 와서 우체통 안에 우편물을 똑바로 넣어놓지 않으면 봉투가 다 젖어서 헤어집니다. 네, 그래서 봉투를 버려야 되는 상황이고, 저희 집에는 스쳐 지나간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몇 달씩 살다가 몇 년씩 살다 간 학생들도 있지만 몇 달 살다가 간 학생들도, 여기 조금 살다가 저기 조금 살다가 이렇게 옮겨 다니는 학생들도 가끔 오고, 네, 저희 집 1층에 빈방, 룸 쉐어하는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은 그냥 커플에게 독채로 준 상황이고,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어떻게 됐던 제 우편물이라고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좀 더럽네요. 호주에 사시는 분들도 그렇고, 한국 여기 호주에 계시다가 워킹홀리데이나 학생으로 계시다가 돌아가신 분들도 그렇고, 이 우편물을 쉽게 접할 수는 없는 우편물이죠. 네, 저도 처음 보는 우편물입니다. 그런데 이 알맹이는 제가 처음 봤고요. 보통 제 우편물이 아니고 저희 집을 거쳤다 간 학생들의 우편물은 봉투에다가 제가 리턴이라고 써서 다 반송을 시킵니다. 이사 갔다고 쓰고. 그래서 계속 지나간 학생들한테 우편물이 날라오면 반송을 시키고요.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정부, 퀸즐랜드 정부 마크입니다. 호주 마크랑 비슷하게 생겼죠. 호주 마크는 여기에 그게 있는데 캥거루 그리고 에뮤 뭐 이렇게 있는데, 네. 얘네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하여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이 우편물은 제 우편물이라고 얘기 드립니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정부 마크가 있고, State penalty, 어휴, 뭐 페널티인가 봐요. Total due가 1194불 80센트. 이거 이만큼 빚졌나 봐요. 저 벌금 낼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휴, 빨간 글자로 <laughs> 지금 빚 갚아라라고 써있네요. <laughs> 빚 갚으랍니다. <laughs> <laughs> 이런 우편물. <laughs> 네, 연체가 되거나 벌금을 내지 않아서 연체가 계속되거나 몇 달씩 연체가 되면 날라오는 독촉장인 것 같습니다. 호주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걸 받으실 이유가 별로 없으시겠죠. 벌금을 연체할 이유가 별로 없으니까. 네. 한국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이거를 보고서, 네, 그러실 수도 있고, 처음 보실 수도 있고, 보셨던 것일 수도 있고, 네. 뭐가 어떻게 됐던 간에 이 금액인데, 연체료가 이거 한 번 더 붙을 거고, 안 내면 drive license, bank, property, 한국에서는 잘 쓰지 않는 영어인데 호주에 오니까 정말 많이 쓰는 영어입니다. 요거 발음도 좀 어렵습니다. Vehicle? Vehicle이라고 발음하는 거 맞을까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차량. 보통 우리가 타고 다니는 car, 승용차. 승용차고, 이거 좀 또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보통 car는 승용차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뒷자리가 이게 좀 바퀴가 높은 쏘렌토, 산타페 이런 건 SUV라고 얘기를 하고, 분리우는 말이 다릅니다. <laughs> 그냥 car 중에서 세단 말고 또 SUV, 밴 이렇게 있는데, car는 car고 트럭은 트럭이고 vehicle, 이제 좀 더 덤프 트럭이라든지 무슨 이런 것들도 다 그런 차 안에서, 그러니까 차량에 속합니다. 네, 차량을 vehicle이라고 한다고 얘기해야 되나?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하여튼 car는 저 vehicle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네. 저거 근데 vehicle이라고 읽는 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영어 잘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하겠죠. 그리고 예. 이 워킹홀리데이 마치고 돌아간 학생인데 property가 있을 리도 없고 bank에 뭐가 남아 있을 리도 없고 drive license 어떻게 해버린다고 해도 네, 상관없고, 벌금을 안 내서 이렇게 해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뭔 벌금이 1194불이나 나왔을까요? 지금 환율로 계산해도 100만 원인데, 네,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 더럽죠? 네, 네.
아이고야, 이게 뭔가요? 177불, 400불, 400불. 세 번입니다. 세 번에 road safety, road safety, road safety. 네, 도로 교통 위반한 거겠죠? 페널티, 아까 앞에도 페널티라고 써 있었으니까. 네, 위반한 사항입니다. 교통법규 위반한 사항이고요. 네, 177불은 72불의 연체료가 붙어서 spur fee, spur가 뭘까요? Spur? Spur가 몰라요. 네. <laughs> 그런 얘기겠죠. 뭐. 네. Overdue amount. 네. 원래 이 금액이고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합쳐서 세 건 합쳐서 이 금액이라는 얘기고요. 이해하시죠? 네. 첫 번째 177불은 네, 속도 위반입니다. 네, 13km 오버했답니다. 아이고, 13km 오버인데 170불이나 15만원이나 나왔네요. <laughs> 언제? 20년 September 29일 날. 네. 이 400불은 뭘까요? 이 400불은 딱 봐도 fail to stop at red light, 신호 위반입니다. 빨간불에 서는 걸 실패했다라고 써있죠? 네, 신호 위반입니다. 20년 October 11일 날 이런 곳에서 같은 금액 400불 세 번째 것도 뭐 신호 위반이겠죠? 네, fail to stop이라고 써있네요. 네, 이거는 20년 October 20일 날, 이건 11일이고 이거는 같은 달에 20일이고 열심히 생활했네요. 네, 1194불 80센트. 그렇습니다. 안 내고 그냥 한국으로 간 겁니다. 네, 안 내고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주소지가 저희 집으로 되어 있어서 계속 저희 집으로 날라오는 거고요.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간혹 똥 싸놓고 치우지 않는 아이들이 몇 명 있습니다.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워킹홀리데이나 학생들이 돌아오면 사기를 치려고 하는 학생들이 꽤나 있죠. 꽤나 있는데 한국에서도 그런 말 있잖아요. 네, 호주에 가면 한국 사람 믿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한국 사람 안 믿으면 누굴 믿겠습니까? 네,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 먼저 이런 짓을 합니다. 네.
1년 동안, 2년 동안 열심히 생활하고 돈도 많이 벌고 해외에 나와서 호주라는 나라에서 호주 문화도 접해보고 20대를 불살라 가면서 생활을 하셔서 많은 걸 가지고 가시면서 이런 똥을 싸놓고 가시는 분들 많지 않겠죠. 그런데 간혹 이런 놈들이 있습니다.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도 간혹 나쁜 놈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호주를 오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짓은 하지 마세요. 네. 왜 뒤처리를 안 하고 이러고 가면 좀 그렇잖아요. 네. 이게 뭡니까? 아이고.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